그 중에서 한 350% 정도는 가성비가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 행잉베드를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자, 이 행잉베드를 직접 연구하시고 개발하시고 대한민국 최초로 특허하신 저희 한 대표님을 통해서 한번 자세히 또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 간단하게 한번 시청자분들에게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나오게 된 것도 한 30년이 넘네요. 이 행잉베드라는 그 자체가 걸어놓은 상태에서 무게를 지탱해 준다 이런 것보다는 이왕 걸었으면 상하를 이동하는 게 그게 더 효율적이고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상하 이동식 행잉 베드가 되는 거죠. 이것을 이렇게 내가 개발을 하게 된 동기는 이 업계에서도 벌써 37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 행잉 베드를 중점적으로 만들게 된 것은 저는 본래 이렇게 농가한테 직접 찾아가서 고충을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그걸 해결해 드리는 그런 입장에서 일을 많이 해왔는데, 가보면은 아주머니들 특히 딸기를 따는데 그 밑에 엉덩이 있는 데다 방석을 놓고 그냥 계속 기어다니면서 딸기를 따고 담고, 그럼 남자 놓아서 가지고 가고 그런 걸 쭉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아주 악성 노동력으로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는가, 그게 상당히 암담했어요. 그때는 한 12년 전이니까 개발할 때가 고설 베드의 고정식도 아직 보급이 단계에 있던 때인데, 제가 마음에 와 닿은 것은 고설 베드의 높이를 몇 센치로 해드릴 거나 가서 여쭈어 보면 대개가 여자 키에 맞춰주라. 그럼 남자들은 뭐 할 거예요? 그래서 상하로 이동을 시켜주면 남자들도 별 수 없이 들어와서 일을 할 것이다. 그래서 노동력을 어떻게든지 편하게 하면서 남자 키, 여자 키 할 것이 없이 내리고 올리고 하면 되겠다. 지금 이렇게 스마트하게 잘 만들고 하는 걸 떠나서 그때는 단동, 조그마한 단동에다가 베드수 똑같이 해서 상하 이동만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게 전라북도 삼례, 완주군 삼례읍에서 단동 하나 빌려서 시연을 해드렸죠. 그게 지금 이렇게까지 번창하게 되고 아주 스마트한 농장이 돼가니까 저도 마음이 상당히 좋아요. 여기까지 오는 과정이 어땠냐. 처음에 개발을 해가지고 낙하라는 그런 개념으로 저 나름대로는 잠을 못 잘 정도로 처음에 시공을 해드리고도 어려웠어요. 낙하 방지 시스템이라고 뒤에다 달아드려도 하우스 안의 특성상 습이 많기 때문에 그 낙하 방지기가 고장이 나면 이건 대책이 없는 거예요.
아, 안 되겠다. 작용과 반작용 역할도 할 수 있고 연계를 시켜가지고 모터를 하나 빼도 양쪽에 대칭되어 있는 시소식으로 엮어진 다른 베드나 이쪽 베드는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단순히 모터는 구동, 우측이냐 좌측이냐에 따라서 높이에 조절을 하는 그런 걸로 만들어 보자 해서 2018년도 정도 해서 다시 특허를 하나 낸 게 양방향으로 이동이 가능한 수경재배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자면 시소를 생각하시면 돼요. 시소. 이쪽이 내려가면 한쪽이 내려가면 한쪽이 올라가고 또 다른 쪽이 내려가면 한쪽이 올라가겠죠. 두 개가 두 명이 발을 짚고 있으면 똑같이 수평이 유지가 되는 거고, 그걸 다만 여기서는 스텐 와이어라는 끈을 이용해서 구동축이 한 군데서 파이프가 구동축에 한쪽은 반대편으로 잡고 한쪽은 직접 밑으로 상하 이동이 되게 양쪽을 잡고, 그 다음에 로라를 통해서 다시 이 베드가 두 개가 한 축으로 이어져서 오른쪽 왼쪽으로 돌면서 상하가 바뀌는 그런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중간에 개폐기가 고장이 난다든가 뭘 빼야겠다 하면은 모타를 빼도 양쪽에 이 베드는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 그럼 파이프 렌치라든가 인위적으로 이 구동축을 잡고 손으로 돌려도 돌아갑니다. 특히 사고라는 것은 급격한 낙하에 의한 사고인데 이건 급격한 낙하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양쪽의 무게중심이 같이 잡고 있기 때문에 같이 항상 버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구동 모타의 와트수도 좀 적어도 전원이 들어갈 때의 그 힘만 있으면은 반대쪽에서 또 내려주고 또 이쪽에서 내려주고 양방향으로 내려주기 때문에 모든 그런 자재도 좀 저렴하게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린 첨단 관계자분들한테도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고요. 거의 12, 3년 동안 계속 해오면서 원조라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니고 계속 개발해 나간다는 뜻이거든요. 내가 이거 만들어 놨다고 그것하고 처음하고 12년 후하고 똑같이 만든다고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뭐 경기도, 포천 뭐 어디 여기저기 하면서도 개발을 하고 나서 시공을 해드리고 나면 항상 2, 3%가 빠져요. 뭐냐, 아이고 이걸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식으로 보강해 나오다 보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업체도 나름대로 같이 갈 수 있는 업체도 이렇게 제가 찾게 됐고, 그럼으로 해서 조금 앞서가는 시설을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정성은 이 상태에서도 절대 안전하다. 남들은 예인선이라고 해서 낙하산줄을 쓸지 모르지만 저희는 스텐 와이어 4mm짜리 이상을 꼭 써서, 이게 이제 스텐 와이어는 작업할 때 상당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예인선이나 이런 걸로 그냥 처음에는 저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만들지만 그것은 항복점이 항상 있습니다. 어느 거나 있겠지만은, 그래서 스텐 와이어적으로 하다 보면 일시에 전체적으로 매달은 줄이 떨어지지 않는 한은 낙하라는 것은 없다. 이렇게 제가 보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더 발전될 겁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구조계산이라고 특별히 1m를 하중이 얼마가 잡힌다 계산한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100m를 잡았을 때 한 줄이죠. 한 줄에 3톤 정도에 잡고 내부 구조죠. 내부 구조를 계산을 했었어요. 2단까지 자신 있게 가질 수 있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은 얼마나 빨리 물을 하우스에서 작물을 키우기 위해서 양액을 공급을 할 때 5분이든 10분이든 충분한 양을 공급을 하고 나면 한 60%에 70% 정도는 보관 내지 식물이 먹지만은 나머지 30, 40%는 그냥 빠져나와요. 최고 100%를 기점으로 중량을 잡았기 때문에 한 30, 40%를 얼마나 빨리 밖으로 빼주냐에 따라서 이 무게를 지탱하고 있는 이 하중이 가벼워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앞으로 이제 회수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이 밑에 보면은 그 물 나가는 폐수 시스템이에요. 모타로 뽑아내는 그런 역할까지도 같이 할 수가 있어요. 하중을 최대로 줄이는 거, 이러다 보면 3단까지도 가능하고 작물별로 제가 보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송사장 농가에는 저희들이 베드를 쓸 때 플라스틱 베드를 사용을 했고요. 밑판에는 걸름망이 있는 그 안에는 피트 모스나 이런 상토를 집어넣었어요. 근데 이렇게 넣는 것도 저희들은 수경재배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수경재배로. 그냥 수경재배는 물만 사용해서 재배를 하는 순수 수경과 그 다음에 배지를 넣어서 재배하는 배지경이라고 있죠. 그리고 양액재배라는 말은 우리 한국에서 나온 말이 아니고 일본에서 가져온 거예요. 양액을 활용해서 재배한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용어 자체도 이건 배지경이다. 그 다음에 수경재배다. 품목으로 잡아줘야 되지 않는가 앞으로는. 그래서 최대한도로 얘가 가지고 있는 습, 물량을 빼놓고는 전부 빨리 배출을 해줌으로써 한 2시간 정도 한 타임, 두 타임 양액을 공급하는 시간이 변동될 때는 최대한도 물량을 줄여주는, 그래서 무게 하중을 줄여주게끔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연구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단까지도 가능하고 3단부터는 이제 사람이 올라가야 되겠죠. 상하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3단까지는 못하고요. 딸기 같은 이 작물이 큰 것은 그렇게 되지만은 우리 엽채류나 이런 부분들은 이 단수를 가깝게, 말하자면 여기는 여기까지 한 60cm 돼요. 그러면 한 40cm 정도로 해서 3단을 해도 부디 발판을 짚고 올라가서 하는 그런 식물 공장이 아닌 이 상하 이동으로서 사람이 작업하는데 아주 편하게 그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2단이든 3단이든 이런 무게나 그 다음에 구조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내가 농사를 귀농을 한다든가 처음에 농사를 지어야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품목을 선택을 하셔야 되죠. 딸기를 하든 배추를 하든 무를 하든. 근데 이것을 요새같이 노지 이런 데다가 한다는 것은 안 되죠. 이제는 모든 게 스마트팜화 되고 땅과 이 배지와 분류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 우리 업체들은 처음에 와서 상담부터 어떤 품목을 제가 하고 싶은데 하우스는 어떻게 질 것이며, 그 다음에 베드는 어떻게 유지를 할 것이며, 생산량은 얼마까지 나와야 내가 만족을 할 것이며, 스마트팜으로서 전자 내지는 컴퓨터화는 어디까지 할 것이며를 일단 상담이 들어가야 돼요. 거기에서 우리 그린 첨단 과학에서는 오시는 분 상담부터 시작해서 판로까지도 이렇게 해주는 그런 기본을 갖추는 회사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나눠야 저희들이 구조는 60각을 쓴다든가 75각을 쓰고, 기둥 간격은 얼마를 하고, 그 다음에 메타가 길다고 유지를 할 때는 모타도 양축 모타, 외축 모타, 길이에 따라서 이 무게라든가 이런 게 전부 계산돼 가지고 당신의 이 작물을 재배하는 것은 무조건 가성비는 바닥에다 하는 것보다는 350%의 가성비를 낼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해드린다는 것은 보장해 드려요. 그러니까 요 무게로 해서 문제가 생기는 부분은 없습니다. 왜 없냐면 태풍이 온다든가 이런 것이 있을 때 우리나라 내재형 비닐로는 외부에서 전부 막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내부 구조는 여기 있는 사각, 사각 구조의 내부를 매달기 때문에 외부의 내부가 외부에 영향 주는 것은 없습니다. 뭐 돌풍이 뭐가 불어가지고 외부가 다 날아가고 내부도 날아간다면 그건 방법이 없지만은 외부가 보호되는 한은 내부는 저희들이 얘기를 해드리고 계산해 드리는 걸로 안전하게 믿어도 됩니다. 이 하우스는 우리 그림 첨단하고 얘기를 할 때 설계를 어떻게 뺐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500평 하우스 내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한 3배수 이상으로 1500평 이상을 만들어 드린다는 그런 계획을 세워서 내부의 기둥 간격, 기둥의 두께, 이게 폭이 8m 하우스라고 볼 때 4.5m 간격의 보강 기둥을 넣어 달라는 거. 이 하우스 자체의 기둥을 세울 때 60각으로 2m 간격으로 해달라고 한 거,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요구사항이었습니다. 그럼으로써 2단 행잉베드가 충분히 하중을 견딜 수 있게끔 그렇게 조치를 취했습니다. 일반 고설 재배에서의 2단 재배는 이 하우스를 위치를 바꿀 수도 없고 단수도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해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는 1년 동안 그대로입니다. 내 인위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거기다 할 수 있는 것은 거울을 놓는다든가 은박지를 놓는다든가 하면서 반사하는 것밖에 없겠죠. 그러나 행잉베드의 장점은 2단을 하든 1단을 하든 내가 시간에 맞춰서 언제든지 올리고 내리고 하며 2단에도 햇빛을 들어오게 하고 1단에도 햇빛을 말하자면 들어오게 하고, 그런다고 일시적으로 계속 광이 길게만 잡아진다고 뭐 작물이 잘 자라는 것도 아니니까 농가분들께서 생각하고 부지런하게, 내지는 앞으로 스마트팜이 더 발전이 돼서 자동으로 올리고 내리고를 맞출 수만 있다면 그런 걸로 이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한 80% 이상 2단에서도 수확이 가능하지 않을까. 대신에 부지런해야 돼요. 올리고 내리고를 자주 함으로써 이제 조금 권장하고 싶은 것은 동서 방향보다는 남북 방향의 하우스로서 지어주시면 이 광을 고루 받는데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오르고 내리고를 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바닥에 고정된 것하고는 전혀 틀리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한 평당 35만 원 정도로 일반적으로 하고는 있어요. 일반적으로 행잉 베드가 저도 제가 시설을 하다 보면 간단해요. 이렇게 고정식보다도 훨씬 작업하기도 쉽고 간단한데, 이게 자동화 부분, 모터라든가 자동화 부분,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더 이렇게 보강을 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고정식보다는 한 1.5배 이상, 평당 얼마냐 이 개념은 우리 이 행잉 베드하고 일반 베드하고를 연결 지어서는 안 돼요. 우리 것이 평당 30만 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아우 그 저기 고설 재배는 평당 한 15만 원, 10만 원이면 짓는데 그래요. 그러면 평당 그 하우스 8m 안에 몇 줄이 들어가냐는 얘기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고설은 5줄이에요. 6줄이라고는 하는데 6줄 지어놓고 양쪽 사이드를 못 심으니까 되네. 그게 5줄입니다. 그럼 5줄이고 우리는 8, 9줄이 들어가는 거예요. 1.8배 정도의 평당 가격이 높아지죠. 그럼 나 몇 줄만 해주라 하면 평당 가격이 낮아지겠죠. 근데 이 행잉 베드의 장점은 좁은 면적에 많은 양을 할 수 있는, 생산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 그래서 그대로 평당 단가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나눠놓고 나면 비싼 거 아니에요. 이거의 생산량에 대해서 계산을 할 때 우리 하우스를 이제 자꾸 높아지고 크고 환기가 잘 되는 하우스로 발전시킨 이유가 밀식 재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나쁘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주수가 많이 들어간다고. 그건 주수가 많이 들어갔을 때 이 저기 풍향 뭐 이런 부분들 회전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미스트, 모든 스마트팜 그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보통 토경이나 고설은 5두덕 정도를 한다고 보면은 8, 9줄이 되기 때문에 1.8배예요. 정확히는 우리 조명환 박사님이 계산한 걸로는 1.85배예요. 그러면 1.85배에 2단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3.7배가 되는 거예요. 프로가 기본인데 그 중에서 한 350% 정도는 가성비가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300평 정도 하면은 1000평에 식재를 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요새같이 땅이나 이런 게 경기도나 수도권은 비싸니까 좁은 면적에 모든 스마트팜을 다 집어넣어서 편하고 그 다음에 주말에 여행 갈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만들어 줘야 귀농하시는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동안에 이제 혼자 개발하고 내가 실제로 나오는가 보자 하고 하우스를 지어서 거기서 딸기를 생산해보고 채소도 해보고 저하고 연계돼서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 한 3명 정도, 그러니까 3동 정도는 연구하고 그 다음에 생산하고 실제로 같이 생산을 하고 하면서 이 행잉베드의 장단점 내지는 행잉베드가 할 수 있는 능력, 고쳐야 될 거 이런 걸 지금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 이쪽에서도 지금 6개 정도를 이쪽 12km 반경 내에 저희가 공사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기둥 간격이 하나도 같지 않어요. 1.5m 간격부터 시작해서 2m, 2.5m, 3m. 그건 하우스의 여건이나 베드의 무게라든가 베드의 형태라든가 이런 게 다 달라져요. 그런 관계에서 저는 이제 주로 내부 시설을 하고 외부 시설을 그린 첨단 과학에 우리 고기빵님 유튜브에서도 보게 되고 적극적으로 노력하시고 마침 기회가 나서 그분하고 한번 이 하우스를 같이 하게 됐는데 말 그대로 그린 첨단 과학이라는 그 문구부터가 마음에 들었어요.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서로 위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많다고는 못 보니까 그 기간에 같이 좀 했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행잉베드를 고민하고 있을 때 제일 먼저 접촉하시는 분들은 하우스를 짓는 분들하고 접촉할 거예요. 그러면은 절대로 좋은 말이 안 나와요. 그냥 아직까지도 행잉베드는 특허가 있는 제품이에요. 다만 특허가 두세 명 이상 십몇 년 지나면서 비슷비슷한 것들이 특허로 해서 그래서 시공을 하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먼저 당신 특허 갖고 있냐, 행잉베드에 대해서는 그걸 여쭤보시고 어떤 방식인가, 아니면 돌아다녀서 발품을 팔아서라도 한 번씩 보시고 돼 있는 장소를 가서 보시고 아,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는 결정을 꼭 하셔야 되고 그런 분들하고의 상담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지 무조건 그분들이 아이고 그거 위험하니까 하지 마세요, 아이고 그거 안 됩니다, 이건 그분들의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하는 것은 너무 많이 그 말을 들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절대 저희 회사하고 했을 때는 위험성도 없고 단가도 최하 단가로 할 수 있게끔 계속 연구해오고 줄이고 그랬습니다. 여기서도 모타도 각기 하나씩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반절밖에 안 들어가요. 그분들이 무서워하는 건 뭐냐면요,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안 떨어진다는 이런 보장이 없어요. 지금 그냥 하고 있는 걸 그대로 연결해서 단독으로 하나씩 해주거든요. 그럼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 입장은 어떻게 돼요? 간단하니 고설이나 이런 걸로 해서 해드리는 게 낫지. 그건 나를 부르라든가 또 특허를 가지고 있는 다른 업체를 부르라든가 이러면 또 한 다리가 건너가고 비용이 또 들고 자기들 매출에 영향이 있고 과감하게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그런 부분에 돼 있을 때는 유튜브라든가 밴드라든가 행잉베드 밴드도 있어요. 행잉베드 밴드를 찾아서 그분하고 상담하고, 그러면 저희들은 하우스 선정은 이 기 선정이 됐다면 그분들하고 상담을 해서 저희들이 도와드리는 겁니다. 이건 저희들이 우리가 맡아서의 그런 건 아니에요. 도와드려서라도 잘 될 수 있게끔, 다음부터는 그분들도 우리의 거래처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행잉베드 자체가 위험하다든가 이런 것들은 아무나 그냥 보면은 하우스 시공이나 이런 부분들은 보고 사진 찍고 흉내를 내기는 쉬워요. 하나 실질적으로 이걸 만들 때 원조라는 개념은 내 것은 절대로 안 떨어진다는 보장하에 만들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해주시고 유튜브상에 많이 이렇게 올려주신 농진청의 함안의 조명환 박사님한테 아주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까지 그분 덕분에 이 행잉베드라는 이런 문구부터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발전사, 토경에서 고설에서 행잉까지 가는 이런 모든 그 유튜브 관계에서 체계를 잡고 설명해 주신 그분한테 고맙게 생각합니다.